네. 안녕하세요. 뮤지컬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에서 이장혁 역할을 맡은 일병 이승준입니다. 이 뮤지컬이라는 무대가 굉장히 크게 느껴졌습니다. 이 한 무대가 막 카무루 마을이 되고 막 오디션 공연장이 되고 그러면서 씬마다 바뀌어가는 상황 속에서 막 그런 연기를 막 몰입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너무 재밌었습니다, 저한테는. 그리고 메이사의 노래가 노래에 담긴 그 꿈과 희망이라는 좋은 메시지를 또 많은 분들께 전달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즐겁게 했습니다. 처음 뮤지컬 도전이라서 많이 부족한 저였지만 많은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항상 박수로 뜨겁게 응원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팬분들이 있기에 오늘도 즐거운 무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윤선호 역의 김효진 일병 준비됐습니다.
일병 김효진 준비됐습니다.
네.
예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뮤지컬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에서 윤선호 역을 맡은 일병 김효진입니다. 네. 3월 18일에 또 이렇게 첫 공을 올린 게 바로 어제 같은데 벌써 아쉽게도 서울 공연의 막을 내렸습니다. 너무 아쉽네요. 일단은 제가 이제 윤선호라는 캐릭터를 맡게 되었을 때 진짜 걱정을 너무 많이 했어요. 네. 걱정을 너무 많이 했고요. 아니에요.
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뮤지컬 첫 도전인 만큼 뭔가 진짜로 무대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심장이 막 터질 것 같고 긴장을 너무 많이 했었는데요. 이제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이렇게 마지막까지 잘 무사히 공연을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서울에서의 공연은 오늘로써 이렇게 마무리가 되지만 또 앞으로 있을 전국 투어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더 다양한 윤선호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요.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공연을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좋은 에너지와 그리고 웃음, 감동을 꼭 전해드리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그런데 이 에너지들이 잘 전달이 되었나요? 아, 정말. 에? 아, 네, 감사합니다. 다행입니다. 네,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항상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항상 무대 위에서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제 있을 전국 투어에서도 만나요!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